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플라톤입니다. 뉴스케일파워 차트를 보시면 연속적으로 하락이 계속 형성이 되고 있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게 되면 상승이 나오더라도 dead cat bounce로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종가 마감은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면서 윗꼬리를 형성한 캔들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지금 하방 압력이 굉장히 높은 차트고, 일단 여기 매물대를 지켜줬어야 되는데 이 삼십 라인을 이탈을 해줬어요. 하방 압력이 강하면서 캔들 자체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제대로 된 저, 지지 라인이 아닌 이상은 이탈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여기 라인을 이탈을 했다는 뜻은 일단은 여기 하단부까지도 도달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여기 라인까지도. 네. 올라가더라도 저는 이십오 라인을 일단 최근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삼십 라인까지 돌파를 하기보다는 맞고 중간에 그냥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 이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 매물대까지는 도달을 해야 돼요. 네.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지금 사백칠십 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오백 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